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대집 왔어요.
아니 막 아까 봤는데 무슨 석션을 엄청 하더라고. 석션 알지? 이게
오. 아, 완전, 완전 맛있겠다, 진짜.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데?
살짝 여기 살짝 그리게. 그래야지 이게 다 나와.
새우도 두고. 이게 새우젓만 넣으면 간 잘하고. 아, 맥주 하나 먹어도 돼?
응, 먹어.
맥주 한 잔만 주세요. 음. 순대국밥 맥주. 오진다, 진짜.
소주 아니야 원래?
음. 소주는 내가 잘 못 먹잖아. 쌈장에 찍어 먹는 게 난 진짜 제일 맛있더라. 순대에 쌈장을 착 올려가지고. 양이 많아, 여기가 진짜. 아, 역시 시장냥이 여기 있었네. 양이야. 더워서 그러나? 아, 이쁘게 생겼다, 여기 애기.
하품한 건데 얘?
그치?
귀여워. 저긴 강아지인가?
데리고 가서 키우고 싶어?
응.
가자. 응.
뭐라는 두 번?
어, 두 번이면 돼. 그걸, 됐어. 다른 거.
그리고,
나 이거 상추 과자.
이거?
어, 상추 과자 맛있어.
이거?
아니, 상추 과자.
이거?
응. 한 번만. 됐어.
오케이. 눈에 띄네?
눈에 띄네, 어.
오케이. 한 번?
어.
또, 또.
버터링.
버터링, 오케이. 버, 버터링 좋지. 오케이. 그리고, 두 개?
이거, 이거 두 개만. 응.
그리고,
남자 옷가게에서 사는데 여기서 사는 게 더 낫겠다.
이상해. 너무 오버핏, 오버핏.
이 셔츠 귀엽지 않아, 이거?
아, 아재들이 입는 것 같은데? 그냥 아재들 입는
내 휴양지에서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?
별로. 양말 하나 사줘?
됐어.
양말, 아, 하나 갖고 싶다며, 일로 와봐. 이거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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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하는 거지?
샀잖아. 내가 샀어, 양말.
하나, 하나 더 사줄게. 이거? 이거 괜찮다. 아저씨, 이거 얼마예요?
그건 하나 오백 원짜리.
오백 원짜리?
어디? 뒤에 거요? 뒤에 있는 거 천 원짜리. 아, 저 앞에 있는 거 오백 원짜리.
이거, 이거?
응.
오케이.
체리다.
이거 두 개만, 두 개만 사갖고 두 개만 샀어.
체리. 얼마지?
이거 얼마예요, 이모?
체리 만 원이에요.
만 원이야?
어, 만 원?
체리는 비싸.
하나 사던가.
하나 사다 줄까?
그래요.
맛있어요.
엄마 올해는 체리 한 번도 못 사줬네.
엄마 못 사려 찾으면 되지 뭐. 체리 비싸던데 뭐.
이거 만 원이야.
고맙습니다. 뭐 샀대?
예. 이거?
한 개 사천 원인데 세 개 만 원.
이거, 이거 부셔, 부셔서 먹는 거지?
끊어줘.
그래?
짭짤해요, 이거?
바삭바삭해.
얼, 얼마라고요?
한 개 사천 원, 세 개 만 원.
어떡, 한 개만 사. 어?
한 개만?
두 개 칠천 원 가져.
한 개만 사는 게 낫, 두 개 칠천 원이야?
응.
볼까?
냉장고 넣어놓으면 돼. 만 원.
어떡할게?
그래, 하나는 집 주고 하나는 우리 먹자.
그래요.
김부각 한번 먹어보고 싶다. 맛 궁금한데? 음.
배터리 있어?
음.
몇 퍼야?
맛있다.
한 두 퍼야? 아, 머리 아프다.
현실이.